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하는 현장만 업로드하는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인천 계양구 계산동 현장에 좀 나와봤어요. 이 앞쪽으로는 바로 대로변 모습이 좀 보이고 있죠. 이쪽에 바로 왼쪽에 계산 삼거리예요. 삼거리 쪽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한 블럭 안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이쪽으로는 상업시설 모습들도 좀 보이고 있죠. 이쪽으로 저 위쪽으로는 계양산 모습도 좀 보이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쪽 길로 가시게 되면, 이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 인천 1호선 계산역까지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계산역세권 현장이고요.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있죠. 수요가 굉장히 좋은 현장이에요. 저 앞쪽에는 신도브레뉴 아파트 모습도 좀 보이고 있는데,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파트 현장입니다. 네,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재건축을 좀 진행하고 있는데 재건축 차후에 좀 진행이 되면 이쪽으로 개발 호재를 좀 노릴 수 있는 현장입니다. 이 주변 쪽으로 학교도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저 위쪽에는 경인교대가 가깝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학세권 현장입니다. 네, 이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주차 차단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들어가 보면 가동과 나동으로 되어 있어요. 저기 관리실도 위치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주민 휴식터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1층 현장이에요. 5층 중 1층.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반계단만 올라가시면 되시는 1층 현장이기 때문에 빠르게 좀 촬영을 나와봤고요. 재건축 호재도 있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주차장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사선 쪽으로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저희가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나동 현장이에요. 바로 이 앞쪽에 있는 현재 샤시가 전체 올 교체가 되어 있죠. 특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이에요. 이쪽으로 보시면 반계단만 올라가면 되기 때문에 바로 좀 올라가서 주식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5층 중 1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네, 편리하게 올라오시는 반층만 올라오시면 되는 1층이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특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네, 방 3개 이렇게 보면 화장실 1개인 현장이고요. 그리고 전용 19평, 실평수 22평에 넓게 나온 집입니다. 베란다 2개 있고요. 이쪽으로 베란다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깔끔하게 올수리가 된 주방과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방 이렇게 들어가면 이쪽으로 베란다, 뒷베란다 쪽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여기가 7자 반, 2m 20 정도 되고요. 이쪽 6자 조금 넘을 것 같아요. 1m 90 정도 되고요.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뒷베란다 쪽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샤시도 전부 다 올 교체가 됐고요. 영림으로 전부 다 깔끔하게 교체가 됐습니다. 문도 그렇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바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면 방 두 개 모습 보이고 있는데 이쪽으로 공용 욕실이에요. 공용 욕실 안쪽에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올수리가 완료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방 두 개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남향이에요. 이쪽으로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죠. 네, 남서향이기 때문에 오후에는 채광이 훨씬 더 많이 들어옵니다. 네, 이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현재 창호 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10자 좀 넘어요. 3m 좀 넘고요. 이쪽이 거의 12자, 3m 60 정도 돼 보입니다. 네, 앞쪽으로는 이렇게 1층이다 보니까 방범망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죠. 네, 가장 큰 방, 두 번째 방이었고요. 네, 그리고 나와서 이렇게 돌게 되면 세 번째 방이에요. 세 번째 방 앞베란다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널찍합니다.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10자 좀 넘어요. 3m 좀 넘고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거의 10자, 3m 널찍한 방이고요. 이쪽으로 남서향이기 때문에 위쪽에 빨래건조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해서 화분 키우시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화분도 놓을 수 있고요. 이쪽도 방범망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차장 쪽 뻥 뚫린 모습이에요. 네, 세 번째 방이었고요. 주방 모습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일자형 주방이고요. 이쪽에 오른쪽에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 왼쪽으로 식탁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자형 주방 깔끔하게 올수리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새 걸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 뒷베란다 쪽도 이렇게 보시면 널찍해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쪽부터 좀 보여드리면 이쪽에 수전 빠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널찍하게 뒷베란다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차장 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네, 이쪽에 방 쪽으로 연결되는 창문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널찍한 뒷베란다 모습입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계양구 계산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재건축을 좀 진행하고 있는 현장인데 차후에 개발 호재도 좀 노려볼 수 있는 현장이고요. 아무래도 인천 1호선 계산역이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다 보니까 역세권 현장으로 차후에 아파트 호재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재개발 호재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으로 초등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경인여자대학교도 바로 뒤쪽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계산초등학교도 굉장히 가까워요. 부평초등학교도 가깝기 때문에 학교 인근 쪽으로 이렇게 유해시설도 별로 없고요. 그리고 계산 삼거리 쪽에 위치되어 있다 보니까 주거상업 인프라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마트, 관공서, 그 밖에 상업시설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이에요. 네, 그리고 위쪽으로 계양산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위쪽으로도 산도 보이는 현장이라 굉장히 좋습니다. 바로 옆쪽에 공원도 위치되어 있고요. 네, 사람들 수요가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현장 외에도 거주 중인 집이나 그 밖에 다른 집들 찾으시는 분들 인천, 부천, 서울 쪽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고객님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으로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부동산은 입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입지에 따른 사람들이 얼마나 모여 살고 수요가 있는지, 그리고 그 수요에 따른 시세가 정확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시세를 반드시 체크를 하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담당 공인중개사한테 반드시 시세 문의를 하셔야 돼요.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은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팔 때도 중요하기 때문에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반드시 구매하셔야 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